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굉장한 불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하락을 주면서 이 저항을 맞으면서 이대로 조정이 계속 나오는 건가 싶었지만 어제 새벽에 또 반등을 해줬죠. 그러면서 시가부터 쭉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굉장한 힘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는 충분히 더 긍정적으로 5,500만원까지 갈 확률이 더욱더 저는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정은 당분간 없을 확률이 더 크겠죠. 5,500만원까지 쭉 올라갈 확률이 높다. 3% 아니 5% 10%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은 우리한테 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도지에 <clears throat> 지금 많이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400원대나 500원대나. 우선은 긍정적인 거는 도지는 절대 죽지 않는다. 다만 쉴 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도지가 이대로 350원까지 오겠죠. 오겠지만 350원을 뚫어야 여러분들의 평단가에 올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다시 조정이 나올 확률도 분명 있어요. 예, 그리고 큽니다. 조정 나올 확률이. 그래도 도지는 잠깐 쉬어갈 뿐이지 충분히 더 상승할 기회는 훨씬 더 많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지금 도지를 매수하지 않으신 분은 그럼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꼭 물어보실 수 있을 텐데, 지금 전혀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조정 나오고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거든요. 자, 그럼 조정은 언제쯤 나와야 되냐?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15일선하고 50일선이 지금 골든 크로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이동평균선 15일 이동평균선이 닿을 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다다음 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충분히 저가를 노려서 좀 더 끌고 가는 전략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추세선을 끄어봐도 아직까지 이 지지점이 닿으려면 한참 멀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그때 이 추세에 따라서 사거나 아니면 이 이동평균선 15일 이동평균선에 맞을 때 그때 지지가 나타난다면 그때 사도 전혀 늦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은 여러분들 급하면 급할수록 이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잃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시고 기다리시면 충분히 기회가 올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